천구백 년대 초 나라가 고통 속에 울고 있었습니다. 이 땅의 딸로, 아내로, 그리고 어머니로 윤희순 지사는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총 대신 붓을 들었습니다. 피와 눈물로 쓴 시와 글이 젊은 의병들의 심장을 뛰게 했습니다. 초가집 안 희미한 등잔불 아래서 윤희순 지사는 의병 아내들과 함께 군량미를 모으고 군복을 지었습니다. 그 손끝엔 두려움보다 뜨거운 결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일본군의 그림자는 그녀의 뒤를 끈질기게 따라왔습니다. 숨을 죽이며 산길을 달리는 순간에도 그녀의 품에는 조국의 깃발이 있었습니다. 수많은 고난과 투옥, 그리고 가족의 희생 속에서도 윤희순 지사는 끝까지 독립 두 글자를 놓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녀의 묘 앞에 서 있습니다. 바람에 나부끼는 태극기, 그리고 한 줄의 비문. 이 땅의 자유는 그녀와 같은 이름 없는 용기 위에 서 있습니다.